그 끝났을 때 우리가 영원한 세계를 어디서 보낼 것인가? 그 영원한 상태는 어떤 곳일까? 궁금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너무너무 궁금하고 중요한 사실이에요. 바로 오늘 누가복음 십육 장 십구 절 이하에서 주님 그 영원한 세계의 커튼을 열어주셨어요. 그리고 그 세계가 어떤 곳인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영원한 세계는 어떤 곳입니까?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째로 영원한 세계는 우리가 죽은 다음에 즉시로 가게 된다. 여러분 나눠진 청구장에 보면 이 페이지에 그렇게 써있죠? 거기에 어, 예, 저와 여러분이 숨이 끊어지는 순간 소위 죽음이 뭡니까? 하나님이 주신 그 영과 영혼과 육신이 분리되는 게 죽음입니다. 그 즉시로 가는 것, 그것이 영원한 세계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은 이런 말씀을, 이런 말씀을 시작합니다. 자, 누가복음 십육 장 십구 절부터 이십일 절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한 부자가 있어 자색 옷과 고운 베옷을 입고 날마다 호화롭게 즐기더라. 그런데 나사로라 이름하는 한 거지가 헌데투성이로 그의 대문 앞에 버려진 채 그 부자의 댕에서 떨어지는 것으로 배불리려 하매 심지어 개들이 와서 그 헌데를 핥더라. 여기 지금 부자와 나사로 거지를 지금 비교하고 있어요. 부자 이름은 안 나와 있어요. 나사로는 이름이 딱 나와 있죠. 진짜라는 얘기예요. 진짜라는 얘기예요. 여기 지금 부자와 나사로가 어? 그리고 십육 장 이십이 절에 보면 그렇게 나와 있죠. 이 번 누가복음 십육 장 이십이 절 시작. 이에 그 거지가 죽어 천사들에게 받들려 아브라함 품에 들어가고 부자도 죽어 장사되매. 둘 다 다 죽었어요? 안 죽었어요? 죽습니다. 저와 여러분도 죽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죠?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는 심판했으리라. 죽은 다음에 어떻게 됐느냐? 죽음은 영혼과 육체가 분리돼서 영혼과 육체가 떨어지는 것이라고 그랬는데 육체는 흙으로 지음받았기 때문에 흙속으로 들어가잖아요. 여러분들 우리 몸의 구십구 퍼센트가 다 흙에서 나온 성분과 똑같아요. 창세기 삼 장 십구 절을 보면 삼 번 시작. 네가 얼굴에 땀이 흘러야 식물을 먹고 필경은 흙으로 돌아가리니 그 속에서 네가 취함을 입었음이라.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라 하시니라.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한 하나님이 너 흙이야. 더스트. 너 흙이야, 먼지야. 너 죽으면 다시 흙으로 돌아가. 그러시는 거예요. 창세기 삼 장은 이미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서 범죄한 이후의 말씀이에요. 죄를 지으니까 사망이 찾아왔어요. 죽음이 찾아온 거예요. 죽, 죽, 죽으니까 내 육신은 흙으로 지었으니까 흙으로 돌아가라. 그렇게 된 거예요.
그러면 사람의 영혼은 어떻게 됩니까? 육신은 흙으로 돌아간다 그래도 어떤 사람은 육체에서 분리된 영혼이 저 상공을 계속 떠도는 것으로 구천이나 황천을 우리 영혼이 떠도는 것으로 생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 그래 다른 종교는 뭐 어, 불교 같은 데서 어, 뭐 어? 자꾸 돌고 돈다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또 뭐 어, 귀신이 떠돈다 뭔다. 이건 다 그 사람의 귀신이 된 게 아니에요. 마귀가 그 사람을 어? 그 사람의 흉내를 내고 있는 거죠. 성경은 분명히 얘기합니다. 성경에는 그건 사실이 아니에요. 죽으면 우리의 영혼은 즉시로 어디로 가느냐? 여기 십육 장 이십삼 절 사 번 시작. 그가 음부에서 고통 중에 눈을 들어 멀리 아브라함과 그의 품에 있는 나사로를 보고. 자, 그가 음부에서, 여기 그는 부자를 말합니다. 음부에서, 어, 음부, 음부로 갔다네. 근데 음부가 어떤 곳? 고통 중에 있다네. 이 음부라는 것은 영어에서는 하데스라고 불리는데, 하데스, 이것은 죽은 자들이 하나님의 심판을 기다리고 있는 장소예요. 대기 장소. 엄격하게 말하면 아직 지옥은 아니에요. 구치소와 같아요. 교도소와 구치소 차이 아십니까? 구치소는 이제 재판받기 위해서 잠시 있는 것이고, 재판 떨어지면 그 다음엔 교도소로 가게 되는 거예요. 그러나 그 심판을 기다리고 있는 상태, 그러나 그 음부와 지옥의 차이는 종이 한 장 차이입니다. 그건 마치 유치장의, 유치장과 교도소의 차이라고 말할 수 있는 거죠. 즉각적으로 이 부자는 이러한 음부로 갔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거지 나사로는 어디로 갔습니까? 아브라함의 품에 들어갔다고. 아브라함과 그의 품에 있는 나사로를 보고 그랬잖아요. 그죠? 자, 우리 오 번, 오 번 말씀, 누가복음 십육 장 이십이 절 시작. 이에 그 거지가 죽어 천사들에게 받들려 아브라함 품에 들어가고 부자도 죽어 장사되매. 아브라함은 유태인들이 또 기독교가 믿음의 조상이라고 일컫는 분이거든요. 하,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으니 그를 의로 여겼더라 그랬어요. 하나님을 믿었던 아브라함은 바로 아브라함이 있는 곳은 지옥이 아니라 낙원이에요, 낙원. 근데 거기에 나사로가 들어갔다는 거죠. 지금 나사로가. 야, 이 음부 낙원 차이가 이렇게 나는 겁니다. 응? 그것은 죽은 다음에 즉시로 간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셔야 돼요. 죽은 다음에 떠돌다가 한참 있다가 도착하는 어떤 곳이 아니라 내 생명이 이 땅에서 숨이 끊어져 떠나가는 그 순간 즉시로 가야 한다는 것. 다시 한번 우리 첫째로 제목을 읽어봅시다. 시작. 첫째로 그 영원한 세계는 우리가 죽은 다음에 즉시로 가게 되는 것이다. 즉시로 간단 말이죠.
그리고 두 번째로 지옥은 의식과 감각이 살아있는 곳입니다. 아, 죽으면 끝이야. 아이, 그냥 살기 힘들고 어려운데 자살이나 할까? 이걸 뭘 몰라서 그러는 거예요. 프라이팬이 뜨겁다고 프라이팬을 데우는 뜨거운 불 속으로 뛰어들어가는 건 똑같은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모르니까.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배워야 돼요. 두 번째로, 따라서 해보세요. 두 번째로, 지옥은 의식과 감각이 살아있는 곳이다.
두 번째로 지옥은 의식과 감각이 살아있는 곳이다.
그렇습니다. 그 영원한 세계는 우리들의 의식이 살아있는 곳. 기독교 이단 가운데 여호와의 증인이라고 있습니다. 특별히 교인 문패가 붙은 집에 더 열심히 찾아오는 사람들, 여호와의 증인들이 가르침에 의하면 죽은 다음에 우리 영혼은 없어진다고 가르쳐요. 성경하고 틀리는 거지. 근데 성경은 없어진다고 가르치지 않잖아요. 이 사건이 그 사실을 생생하게 증언해주고 있습니다. 성경은 죽은 후에 부자의 상태를 어떻게 묘사하고 있습니까? 다시 한번 우리 육 번 누가복음 십육 장 이십삼 절 시작. 그가 음부에서 고통 중에 눈을 들어 멀리 아브라함과 그 비운 나사로를 보고. 부자는 지금 음부에서 고통 중에 자기 집, 그 집 문간에 있었던 그 거지 아브라함 품에 안겨있는 그 나사로를 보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그렇습니다. 거기는 의식이 있고 감각이 있어서 고통당하고 있다는 거예요. 의식과 감각이 있다는 거는 아픈 걸 느낀다는 거지. 저는 그래서 여러분, 천국은 좋은 곳 자기가 싫으면 그만이지. 근데 지옥은 고통스러운 곳이야. 저는 고통이 너무너무 싫어요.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라도 우리는 예수를 믿어야 되는 거예요. 어? 이 음부에 가지 않게 하기 위해서. 고통당하고 있다는 거죠. 여러분, 고통이 있는 장소, 분명히 고통을 느끼고 느끼는 감각과 의식이 있기 때문에 고통을 호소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나병 아시죠? 문둥병.
네.
문둥병이 왜 무섭습니까? 왜 무서운 것 같아요? 치료약이 없어서? 문둥병은요, 고통이 없어요. 찔러도 아프질 않아. 그러니까는 아프지 않으니까, 감각이 없으니까 뜨거운 물에도 뜨거운지 뭔지도 그냥 잡아도 몰라. 살이 뚝뚝 떨어져 나가고 뼈가 뚝뚝 떨어져 나가고 신경을 마비시키기 때문에 그래요. 신경. 그게 문둥병이 그 아픈 거예요. 그래서 어떤 사람이 어? 발을 다쳤는데 의사가 자꾸 뭘 찔러보면서 감각이 있느냐고 없느냐고. 감각이 없는 거야. 그럼 그 신경이 죽은 거야. 그때 그 환자가 하는 말이 제발 좀 아파봤으면 좋겠다. 내가 좀 아팠으면 좋겠다. 왜? 감각이 있다는 건 살았다는 거야. 그거예요. 그 문둥병이 영적으로 문둥병 든 사람들이 많아요.
지금 이런 말씀을 드려도 에이 웃기고 있네. 난 그거 안 믿어져. 이 사람이 영적 문둥병에 걸린 사람들이에요. 심각한 걸 모르는 거야. 내 운명이 지금 어디로 가는지 심각한 걸 모르는 거야. 그러니까는 예수를 안 믿는 거야. 관심이 없는 거야. 그래서 누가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에 칠 번 다 같이 시작. 불러 이르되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나를 긍휼히 여기사 나사로를 보내어 그 손가락 끝에 물을 찍어 내 혀를 서늘하게 하소서. 내가 이 불꽃 가운데서 괴로워하나이다. 여호와의 증인이 여러분들 집에 찾아왔다. 그러면 여호와의 증인들도 성경을 다 믿는다고 그래요. 그럼 성경에 누가복음 이 말씀을 딱 들이대, 들이대야 되는 거예요. 아니 누가복음 십육 장에 보면은 이런 말씀이 있는데 그거 맞아요? 걔네들 이 말씀을 부정합니다. 왜? 영혼이 없다고 생각하는 거야. 응? 영혼이 없으면 뭐 예수를 믿어요? 정말 이 땅에서 잘 살고 잘 먹고 살면 그만이지. 안 그렇거든. 여러분 여기 보세요. 불러 이르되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지금 부자가 그 자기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을 부르는 거예요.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나를 긍휼히 여기사 불쌍히 여겨달라는 거지. 나사로를 보내요. 아니 나사로가 천국 가서도 자기 집 뭐, 뭐, 그 종, 뭐 한처럼 뭐 그런가? 그 나사로를 보내서 그 손가락 끝에 물을 찍어 내 혀를 서늘하게 하소서. 여러분 손가락 끝에 물을 찍어서 혀를 서늘하게 해준들 얼마나 유익이 된다 그 요청을 하겠느냐고. 근데 반대로 이렇게 생각해봐요. 얼마나 뜨거우면 그런 요청을 할까? 얼마나 뜨거우면 그런 요청을 할까? 내가 이 불꽃 가운데서 괴로워하나이다. 고통받고 있다는 거죠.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여기 갈까봐 이 말씀을 예배를 드리고요. 강성희 사장님께서 여러분들 이 지옥은 가지 마라. 부정한 종을 세워서 말씀을 전하게 하고 그러는 거예요. 여러분 저를 만나고 이 예배를 참석한 여러분들 중에 한 심령도 이 지옥 가는 심령이 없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옥 가고 싶은 사람 손 들어보세요. 예? 천국과 지옥이 없다는 사람들도 말이죠. 전도하다 보면은 예수 믿으세요? 교회 가세요? 그러면 어? 안 믿는다고 그래. 그럼 지옥 가세요? 그러면 화를 내, 안 내? 화를 낼까, 안 낼까? 아니, 없다고 믿는 사람이 뭐 화를 낼 게 뭐 있어? 근데 화를 낸다고. 그럼 뭘 말하냐? 자기 무의식적으로 천국과 지옥이 있다는 것을 알고 있는 겁니다. 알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영원한 내세는 무의식의 상태가 아니라는 거 꼭 기억하셔야 돼요. 의식과 감각이 살아있는 생생한 세계라고 성경은 가르칩니다. 여러분, 그럼 이렇게 한번 비유를 해볼까요? 꿈 꿔보신 적 있죠?
네.
꿈. 아, 꿈속에서 잔치자리에 가고 뭐 그냥 내가 좋아하는 거 있고 그러면 얼마나 꿈속에서 희죽희죽 웃고 그냥 아, 좋다. 그래가지고 누가 그냥 시간 돼가지고 깨워놓으면 아, 이거 왜 깼어? 조금 더, 더 있게 하지. 응? 꿈속에서 지금 신나게 말이지 즐기고 놀고 있는데. 근데 반면에 반대로 이상하게 무서운 꿈 꾸는 사람 있잖아요. 막 그래가지고 가위 눌린다고 그러죠? 막 울기도 하고 고통스러워서 몸을 움츠기도 하고, 아, 몸은 지금 뜨뜻한 침대나 방 안에 있는데 지금 꿈속에서 막 추운 데 가고 고통스러운 데 가면 막 두려워 떨고 막 소름이 돋고 그런단 말이죠. 그게 고통스러워서 어머니가 얘, 야, 너 왜 그러냐? 너 꿈꾸는구나. 깨라 깨라 그러면 꿈 깨가지고 하는 말이 뭐예요? 어휴, 꿈이니까 참 다행이다. 우리 인생이 그렇다는 거예요. 우리 인생이 그렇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세상에 태어나기 전에 먼저 어디 있었어요? 어머니 없이 태어난 사람 있어? 그분은 어, 어, 참 예, 보통 사람이 아니지. 어머니 태 속에 있었어요. 몇 개월? 십 개월. 십 개월 동안 있는 곳 알았어요? 몰랐어요? 알았어요? 몰랐어? 그때?
몰랐죠.
몰랐죠. 나와보니까 태영천지가 있는 거야. 지금 여러분, 아유 내가 천국 갔죠. 내세 가보지 않았는데 어떻게 알아? 문제는 이 땅에 딱 태어나면 다시 태속으로 들어갈 수 없듯이 우리 영원한 운명이 바뀌지가 않아요. 이 땅에서 말씀을 통해서 가르쳐 주셨죠. 그거 알려주시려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께서 말씀이 육신이 돼서 이 땅에 찾아오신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우리 인간의 모든 죄함을 해결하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시고 마지막에 다 이루었다고 무슨 뜻입니까? 사람들의 모든 죄의 허물을 해결할 길을 다 마련해 왔다, 그 뜻이에요. 이제 우리가 딱 하나, 우리에게 딱 요구하고 하는 거야. 이거 믿어라. 이거 믿기만 하면 된다. 에덴 동산에서 우리의 조상, 첫 조상 아담과 하와가 말씀을 순종하지 않고 불순종해서 죄가 들어왔듯이 이제는 이 땅에 오신 예수님, 예수님 십자가에 높이 달리셔서 다 양손과 양발의 대못을 받고 머리에 가시관을 쓰시고 피 흘려 죽으신 다음에 믿어라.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 올 자가 없다. 그 예수를 믿으라는 겁니다. 그 예수를 믿기만 하면 예수님께서 이뤄놓으신 모든 걸 통해서 우리가 구원받는다, 그 말씀이죠.
자, 누가복음 십육 장 이십오 절 팔 번이지요. 자, 시작. 아브라함이 이르되 예, 너는 살았을 때 좋은 것을 받았고 나사로는 고난을 받았으니 이것을 기억하라. 이제 그는 여기서 위로를 받고 너는 괴로움을 받느니라. 여러분, 이 성경을 읽을 때 자꾸 따라 읽고 그러면 한국어가 빨리 습득이 됩니다. 한국어가요. 여러분, 예? 언어, 언어는 자꾸 반복입니다. 근데 이상하게 어린아이들에게 성경으로 한국말을 가르치면 굉장히 빨리 띄운다고 그래요. 깨우친다고 그래요. 희한하지요? 하나님이 은혜를 주신 것 같아요. 여러분들 한국어 좀 빨리 배우시고 그러면 성경을 자꾸 읽으세요. 지금 같이 지금 읽는 것처럼 자꾸 읽으시면 그게 도움이 됩니다. 그렇습니다. 아브라함 이르되 너는 살았을 때 좋은 것을 받았고, 세상 쾌락만 내세는 무관심하고 세상 쾌락만 쫓고 살았고, 나사로는 고난을 받아서 세상에서는 비록 힘들고 어려웠지만 나사로라고 하는 이름의 뜻이 뭐냐면 은혜를 받은 자라는 뜻이에요. 우리가 아이를 낳으면 부모가 어떤 생각을 하시고 무슨 뜻을 가지고 이름을 지어주잖아요. 히브리 사람들은 더해서 유태인 사람들은 꼭 이렇게 되라 하는 뜻으로 이름을 지어준 거예요. 그래서 나사로, 나사로 이건 은혜를 받은 자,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 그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 이름을 통해서 나사로가 하나님을 믿었구나 하고 성경학자들이 알아낸 겁니다. 그래서 비록 세상에서는 힘들고 어려웠지만 하나님을 믿고 예수를 믿었으니 넌 이걸 기억하라는 거지. 이제 그는 여기서 위로를 받고 너는 괴로움을 받느니라. 여러분, 기쁨과 슬픔, 슬픔을 느끼시는 의식과 감각이 그대로 존재한다는 사실 꼭 잊지 마세요. 그러니까는 지옥 안 가야지. 아, 죽음은 끝이지. 아니요, 끝이 아닙니다. 시작입니다. 영원한 시작이 시작이 되는 거죠. 이걸 꼭 기억하셔야 돼요. 자, 세 번째로 영원한 세계는 두 개의 대조적인 장소로 이루어져 있다. 따라서 해보세요. 영원한 세계는
영원한 세계는 두 개의 대조적인 장소로 이루어져 있다.
두 개의 대조적인 장소로 이루어져 있다. 즉 천국과 지옥이 대치되어 있다는 거예요. 있다는 거예요. 두 개. 어? 그래서 구 번에 보면 어? 그런